이 스킬로 한번 밀쳐주게. 야, 방금 이건 진짜 지렸다. 트랙 컷, 에코 컷. 진짜 좋아 파라. 나무늘보가 해도 사기다? 그거 진짜 사기인 거거든요. 이것이 두 번째 꿀영다. 개신기한 거 알아냄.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11시즌이 시작되고 오버워치 공식 홈페이지에 글이 하나 올라왔죠. 보이시나요? 파라의 승률은 58%. 파라가 그리고 얼마나 개사기 영웅인지 알 수 있냐는 한 가지 증거. 해외 파라 장인으로 유명한 야잔사 챔피언 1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리퍼의 승률은 55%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뭘 해볼 거냐, 이 꿀 영웅이라는 파라로다가 한번 마스터 가보는 시간 가보도록 하겠고요. 파라를 하다가 진짜 너무 힘든 상황이다 할 때는 리퍼로다가 카운터 펀치까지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왔습니다. 미션 걸게요. 승리식 7단.
아, 히사시불이네. 다음 판 말씀하시는 건가요?
단판부터 할게요.
오케이, 다음 판 파라 출격합니다. 그러니까 파라가 연료관리가 어렵다 어렵다는데 보니까 연료관리를 할 필요가 없어. 그냥 공격적으로 다가가면 돼. 이런 식으로. 다 떨궜죠? 브리원. 아, 진짜 다 필인데 잡았다. 이거지. 이게 파라지.
나이스 파라.
실각을 봐라. 보이지 않는 그 실선에서의 킬각.
애쉬 2대.
나이스.
나이스.
뭐야, 라인하르트 언제 올라왔어? 미친 거 아니야? 뭐 이건 또 파라가 한번 포문을 열어줬다고 봐도 무방하죠? 아나원, 아나필, 아나필, 아나 진짜 필, 아나컷. 이거지.
아이고, 씨.
애쉬 반, 애쉬 컷. 이거지. 뭐가 더 필요해? 키리코원. 아, 키리코 필! 키리코 필! 키리코 필!
가자.
파라 진짜 개꿀 영웅이라니까요? 이 스킬로 한번 밀쳐주게. 야, 방금 이건 진짜 지렸다. 야, 이거는 파라가 나노용검 카운터 쳤다고 해도 무방하죠? 그리고 엄청난 호응 능력. 이거지. 이게 파라지. 은근슬쩍 뒤로 돌아볼게요. 자, 2인궁 바로 갑니다.
어이구.
3초 뒤에, 2초 뒤에, 1초 뒤에.
아, 어우야.
이렇게 와서 하나, 둘, 셋! 오케이! 2인궁 성공! 개뻘궁이었네, 근데.
상대가 전방 압박을 하지 못하고 3명밖에 없어서 뒤로 빼야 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뭐 나쁘지 않은 의미가 있는 궁극기일 수 있다라는 점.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이게 파라지. 나이스. 야, 나노 안 줘도 막았을 것 같아.
호호.
경진님 너무 공격, 아니, 안 하면 살 수 있어? 나이스. 캔 잡았다. 이게 파라지. 이게 파라지. 이렇게 38kill. 아, 미친 꿀영웅인 것 같은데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와, 씨. 어디가? 나이스. 야, 다행이다. 오씨, 시겁했다. 야, 한 20초만 빨리 나갔어도 우리 다 패배할 뻔했는데 이번 판 증명했죠? 17,000대 42kill 승리로. 아, 감사합니다. 네모 네모 꿈이겠죠 뭐. 마인크래프트인데. 마인크래프트.
아니 근데 파라 진짜 좋아. 이것 봐봐. 그냥 세. 여러분들 파라로 꿀 빠세요. 에코 나와도 진짜 의미 없어. 에코가 하나도 안 무섭다랄까나요? 에코 무서워하지 마세요. 쫄지 마세요. 그냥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트레 역행 빠졌죠? 트레 역행 빠진 거 반피. 트레 컷. 딱 예상했죠? 여기로 나올지. 에코 컷. 진짜 좋아 파라. 다음 패치에서 진짜 너프 먹을 수밖에 없다. 이 정도면. 나무늘보가 해도 사기다? 그거 진짜 사기인 거거든요? 또 잡았어. 왜 이렇게 잘 맞는 기분이 들지? 또 잡았어. 미친 킬 결정력. 일리아리 컷. 미쳤어. 이게 파란가? 야산사 당신 챔피언 1이야. 난 마스터 1이 되겠다. 상대 멘탈 나가기 시작하죠. 이 정도면? 디바 따라올 거거든요 나한테? 이 스킬 써주면 돼요. 이렇게. 아무것도 못해. 매트리스 다 빠졌죠? 뭐 할 수 있는데 니가 혼자. 니가 혼자 뭐 할 수 있는데. 암살하러 갈게요. 파라가 또 암살이 좋아. 좌클릭 이 스킬 좌클릭 빵 좌 2 좌 팡. 잡았죠? 진짜 잡는 게 어렵지 않다니까요 여러분들. 이거는 좀 에바였고요. 죄송합니다. 아! 위도우 왜 이렇게 잘 쏘냐? 이거 내가 위도우 잡아줬어야 됐는데. 아, 위도우 근데 좀 잘 쏴, 그죠? 애가 센스가 있어. 아, 여기 오른쪽엔 나이스. 오케이, 맞도 간다. 내가 해야지. 위도우가 저 정도로 잘 쏘면 뭐 파라 빼야지 별 수 있나, 그죠? 아, 헤드 내가 맞췄는데 왜 안 죽어? 아니, 야! 이건 억울하다, 그죠? 위도우 보여줄게요. 아, 제발! 아니, 아씨. 나한테 나는 왜 준 거야? 뭐야, 깜짝이야. 어디서 나타난 거야? 안 되겠다. 리퍼 할게요. 두 번째 꿀영웅이라 불리는 리퍼를 해보겠습니다. 위도우 암살 갑니다. 아, 위도우 피일인데! 진짜 억울해요. 적진에 가서 위도우만 잡고 오는 게 내 목표였는데.
나이스. 야타 컷! 이것이 두 번째 꿀영웅 리퍼다. 공격 때는 파라의 대활약상으로 뚫어볼게요. 아, 야, 잠깐. 아, 진짜 나 안 잤는데. 아니, 야, 32kill 2death 위도우가 양악 아니면 뭡니까? 저게 지금 누구 버스 태우고 있는 거야 도대체 저 사람. 두 번째 꿀영웅 리퍼로 갑니다. 파라가 안 될 땐. 위도우 견제. 이게 그림자 밝히죠? 위도우 컷. 야타 반피. 절대 지지 않는 플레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엠발데에서 저 져본 적이 없거든요, 파라로. 탕, 탕, 탕. 너무 쉽죠? 탕, 탕. 상대 이렇게 흔들어 놔주면 됩니다. 이게 파라의 역할이랄까나? 힐 밴 빠졌죠? 죽어야지 뭐. 후루루루루루. 탕, 탕, 후루, 후루, 탕, 탕, 후루루루루. 미친 거 아니야 저겐지? 아니 근데 파라 진짜 좋은 거 같아. 그냥 쉬워요 게임 하기가. 파라 하면은. 원숭이 비벼? 비빈 건 미친 행동이죠? 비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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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3인궁. 개쎄 파라. 지금 파라를 이길 수 있는 거 파라밖에 없다. You say don't speak Korean? Okay, I understand. I can do this mission. Let's get it. Okay. Bye bye. 아.
늘보님, 제가 파라를 잘 몰라서 그러는데 파라 스킬 좀 설명해주세요.
파라 have a rocket launcher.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and ultimate! Nice. 오. 들어갔을 때 같이 들어가주고. 좋았다. 봤습니까? 쓱 돌아서 암살. 당했네요. 공각 보러 갑니다. 정면에서 쏴줘서 내 존재를 정면에 있는 것처럼 알리고 슬쩍 돌아서 궁 박아버리기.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야, 난 왜, 좀 아까운데? 와, 콤보 진짜 미쳤다. 그죠? 봤습니까? 아니, 나 진짜 파라 실력이 팍팍 늘었어. 튕겨내기를 쓰고 있을 땐 벽을 맞춰서 스플래시 데미지 주기. 개꿀이라니까 파라 진짜. 상대 숨을 못 쉬잖아요. 당할 수밖에 없어 이 정도 성능이면. 개신기한 거 알아냄. 보세요. 연료 다 쓰니까 삐빅 소리 들렸어요? 삐빅. 야, 이게 그 블리자드만의 장인 정신이지.
캐서디 떨궜죠? 잡았죠? 죽었죠? 이러면 됐지. 이러면 게임 쉽게 가는 거거든요. 파라가 한 건 해주면. 한조도 잡았어요. 딱 이제 킬각이 보이기 시작했다랄까나? 공격 한번 볼게요. 야, 메이 빙벽을 그렇게 치면 일리아리가. 메르시까지, 메르시까지. 잡아! 날개 찢어! 까비. 아, 아깝다. 21death를 하면서 다시 미킬 2만 딜을 넣는 것도 능력이라면 능력이지 않을까요? 살아있는 시간 동안에 야무지게 갓생을 살아야지만 가능한 거거든요? 아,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핫하디 핫한 파라를 한번 해봤는데요. 확실히 좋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아마 너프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보도록 하겠고요. 너프 되기 전에 여러분들도 한번 꿀 빨아보시길 바랍니다. 또 다음에 또 만나요. 제가 응원해주러 돌아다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